게임이 어려워도 이것만 따라해보자. 켠김에 로켓까지! 지난 시간에는 전해조를 통해 산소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하지만 수소를 내버려두고 끝낼 순 없겠죠. 이번에는 수소를 이용해서 전력을 만들어 볼까요? 수소 발전기를 다루는 법은 간단합니다. 수소 발전기를 설치하고 단열 파이프를 연결하고 전력 라인과 자동화 라인을 연결해주면 석탄 발전기 때처럼 사용할 수 있죠. 이때 수동 발전기를 해체해주거나 스마트 배터리의 낮은 임계값을 60 정도로 설정해주면 수소 발전기를 통해 전해조가 가동되게 됩니다. 수소의 온도를 걱정하는 분들도 있을 텐데요. 수소 발전기의 온도는 유입되는 가스와 상관없이 기계의 열 발생량에만 영향을 받고 기체 저장소는 배출구 아래 타일과만 열교환을 하므로 뜨거운 수소를 사용하더라도 기지가 금방 덮여지지는 않죠. 비슷하게 활용할 수 있는 천연가스 발전기도 알아볼까요? 맵을 탐사하다 보면 천연가스 분출구를 찾아볼 수 있는데요. 이를 활용하기 위해 화석연료와 위생을 연구해봅시다. 연구가 진행되는 동안에는 일반 타일을 통해 기체를 격리시킬 건데요. 왜 일반 타일을 사용하냐고요? 천연가스 분출구에서는 150도의 기체가 배출되고 금 아말감 재질로도 손상을 입을 수 있기 때문에 강철이 확보되지 않는 이상 주변에 열을 퍼뜨려서 기체를 식혀주도록 합시다. 좀 더 안정적으로 사용하고 싶다면 내부에 병비우개를 설치하고 물을 한 펌프 운반하여 펌프를 식혀줄 수도 있겠죠? 이제 금 아말감으로 기체 펌프와 필터를 설치한 후 단열 파이프를 이용해 천연가스만 기체 저장소로 운송해 줍시다. 이때 저장소 배출구 아래 타일을 공기 흐름 타일로 설치해주면 기체 저장소의 열 분출을 막을 수 있고 기체를 잘 보존할 수 있게 되죠. 전력은 석탄 발전기와 스마트 배터리를 사용하고 작업이 완료된 후에는 수동 airlock의 복제체 접근 권한을 해제하여 복제체들이 드나들지 않게 만들어줍시다. 이렇게 가스를 확보하고 나면 기지 근처에 천연가스 발전기를 만들어주고 발판을 그물 타일로 설치해볼까요? 천연가스 발전기에서는 오염된 물이 나오기 때문에 수조를 만들어 오염된 물을 모으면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거든요. 오염된 물을 어떻게 사용할 수 있냐고요? 산소미포함에서는 오염된 물이나 소금물을 정화장치로 걸러낼 수 있습니다. 오염된 물을 걸러주는 물체를 사용하기 위해 증류 연구를 진행해볼까요? 연구가 완료되면 물체를 수조 근처에 설치한 후 전력을 연결해주고 오염된 물을 걸러 수조로 옮겨줍시다. 아, 이것만은 꼭 기억하세요. 물체는 오염된 물을 깨끗한 물로 만들어줄 뿐 원래 퍼져있던 세균을 걸러내진 않기 때문에 세균을 처리할 환경이 갖춰지지 않았다면 세균이 퍼진 물은 사용하지 않는 편이 좋습니다. 아니, 세균이 퍼지지 않은 오염된 물이 어디 있는데요? 라고 물어보고 싶은 분들도 계실 건데요. 물론 오염된 지형에도 세균이 퍼지지 않은 오염된 물이 있지만 만일 여러분들이 운이 좋다면 좀 더 멋진 수원을 찾아낼 수 있을 겁니다.
맵을 탐사하다 보면 서늘한 슬러시 분출구를 발견할 수도 있는데요. 서늘한 슬러시 분출구는 마이너스 10도의 차가운 오염된 물을 배출하며 이는 세균도 퍼지지 않은 액체이기 때문에 물체를 통해 무균 상태의 물을 얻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 신난 나머지 펌프를 바로 물체에 연결하지는 마세요. 마이너스 10도의 오염된 물이 물체를 통과하면 마이너스 10도의 깨끗한 물이 발생하는데요. 이 온도는 어는 점보다 낮기 때문에 파이프가 동파하여 손상을 입게 됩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여러 해결 방안이 존재하겠지만 오염된 물을 단열 파이프로 수송하고 방사형 파이프로 수조 타일에 돌려주면 수조 온도를 조절함과 동시에 동파 걱정 없이 물체를 사용할 수 있겠죠? 이후에는 액체 펌프에 자동화 센서를 연결해주고 물이 부족할 때마다 서늘한 증기 벤트와 함께 사용해주면 더 이상 물 걱정은 없겠네요. 오늘은 다양한 방법으로 물과 전력을 확보해보았습니다. 이제는 좀 더 새로운 걸 알아볼까요? 다음 시간에는 산소미포함의 귀염둥이들 critter 목축에 대해 알아봅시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